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부드러운 오리 통살로 만든 테비 링링츄 25% 할인된 600원에 득템하세요. 댕댕이 간식으로 최고. 지금 바로 위니펫스토어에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냥쌤 츄리또 1+1 치킨, 참치, 저키, 소세지 듬뿍. 입안 가득 행복한 맛. 통살과 소시지의 환상조합을 지금 44% 할인된 29,000원에 만나보세요. 원가 52,700원의 특별한 기회. 3위입니다. 와그작. 고양이가 열광하는 체험팩 놓칠 수 없죠. 가다랑어, 대구, 연어, 오리가슴살, 닭가슴살까지 맛있는 통살 간식 7개 입을 9% 할인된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2위입니다. 지앤리샵 내추럴키티 증기로 찐 고등어 30g. 촉촉한 고등어를 20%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사랑스러운 냥이의 입맛을 돋우는 건강한 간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테비 아리아리 닭가슴살 시즌2 100개 넉넉한 구성으로 9,300원의 건강 간식을 만나보세요. 통살 소시지 타입으로 댕댕이와 냥이 모두 즐겁게 먹을 수 있어요.